당뇨병은 혈당 조절에 문제가 생긴 만성 질환이지요. 하지만 생활 습관만 바꿔도 충분히 예방 관리할 수 있어요. 첫 번째, 건강한 식습관이 기본입니다. 단순 당과 가공식품은 줄이고 현미 통곡물 같은 복합 탄수화물로 바꾸세요. 채소 해조콩으로 식이섬유를 늘려 혈당 상승을 잡고 포만감도 높이세요. 살코기, 생선, 두부로 단백질을 보충하면 근육과 혈당이 함께 잡힙니다. 견과, 아보카도, 올리브 오일 같은 건강 지방을 넣되 트랜스 포화 지방은 멀리하세요. 식사량과 시간을 고정하면 혈당 관리가 한결 수월해집니다. 두 번째, 주 삼 회 삼십 분 이상 운동이 인슐린 민감도를 높입니다. 걷기, 자전거, 수영 같은 유산소와 스쿼트, 팔굽혀펴기 같은 근력을 번갈아 하세요. 운동 전후 스트레칭으로 부상은 확실히 차단하세요. 세 번째, 복부 비만만 줄여도 인슐린 저항이 크게 떨어집니다. 네 번째, 칠부터 여덟 시간 숙면과 명상 취미로 스트레스를 털어내면 혈당도 안정됩니다. 마지막으로 가족력이나 위험인자가 있다면 정기 혈당 검진으로 조기 발견이 핵심입니다. 오늘부터 꾸준히 실천하면 당뇨는 예방이고 있어도 완벽 관리 가능합니다.